자카르타가 아시안게임 분위기로 북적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천구백육십이 년 이후 오십이 년 만에 두 번째로 아시안게임을 개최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열리는 아시안게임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막바지 준비에 한창입니다. 자카르타 전체는 아시안게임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도심 지역은 물론 고속도로변에도 아시안게임을 홍보하는 구조물과 깃발들이 두루 설치됐습니다. 경기장 준비도 막바지입니다. 주 경기장으로 활용될 겔로라 붕카르노 스타디움, 배드민턴 등 실내 경기가 벌어질 이스토라 체육관, 수영 경기가 벌어질 아쿠아틱 스타디온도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 취재진이 활용할 메인 프레스 센터 역시 내부 단장을 마치고 조만간 취재진을 맞을 예정입니다.
오는 십팔 일 개막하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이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에서 스포티비 뉴스 유현태입니다.